오늘은 처음 강의를 시작합니다. 잠언의 이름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해 보도록 합니다. 잠언하면은 한글로 잠언하면은 특별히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잠언을 한자 혹은 히브리 언어로 단어를 살펴보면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한자로 잠언하면은 경계잠, 바늘잠입니다. 이 말 뜻을 다시 풀이해 보면은 바늘로 찔러가면서 경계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히브리 말로 마샬이라는 말입니다. 이는 우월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 우월할 뿐만 아니라 성경의 다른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월한 책이 잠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저술한 책을 왜 잠언이라 했을까요? 잠언이란 이름이 여러분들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잠언이라는 이름이 아주 독특합니다. 잠언이라는 이름을 한자와 히브리어로 살피게 되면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오묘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한자로 잠언이라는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히브리어로 잠언의 의미를 살피게 됩니다. 한자로 잠언이라는 글자입니다. 먼저 한자의 잠자를 살펴봅니다. 이는 경계잠 혹은 바늘잠이라고 합니다. 이 어원을 살펴보면 바늘로 찔러가면서 경계하는 책이 잠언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반드시 배우고 익혀야 할 책이 잠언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들이 있다면 가정에는 큰 문제거리이죠. 그러나 이런 아이에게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바늘로 이렇게 찔러가면서 경계하는 책이 잠언이라는 뜻입니다. 경계잠이라는 한자를 부수로 분해하면은 더 의미는 충격적입니다. 경계잠, 바늘잠을 분석해보면 대죽자와 다함자를 합성합니다. 근데 대죽자라고 하는 말은 문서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과거에는 종이 문명이 발달되지 못한 시대이기 때문에 대나무를 쪼개서 실로 엮어서 종이 대용으로 썼기 때문에 대죽자가 왔으면 문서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문서라는 말, 그 다음에 다함자인 말입니다. 그게 빠지지 않았다는 뜻이죠.
이 말을 종합해 보면은 문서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 다른 말로 하면 잠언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의도가 하나도 빠짐없이 다 기록되어서 함축된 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필요한 모든 말씀이 함축되어 있는 것이 잠언이라는 뜻입니다. 바늘로 찔러가면서 경계하고 경계할 정도로 잠언은 그만큼 몇 가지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신앙인들은 오늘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되어 있는 것으로 잘못 착각합니다. 그러나 잘못된 하나님의 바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권리가 기록되어 있고 세상이 자꾸 악해짐으로 사람과의 관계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파괴된 인간관계가 어떻게 하면 바로 관계 형성이 될 수 있는 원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악해짐으로 언어가 자꾸 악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잠언은 사람의 언어가 선한 쪽으로 변화될 수 있는 원리가 기록되어 있고 사람은 세상이 절로 악해져 가므로 행동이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잠언서는 사람의 행동이 선한 쪽으로 변화할 수 있는 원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영과 육이 하늘에서 누릴 복에 대한 말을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잠언은 영과 육이 땅과 하늘에서 누릴 복, 동시에 누려질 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계잠 바늘잠의 한자에 담긴 의도를 정리해 봅니다. 하나님의 의도가 빠진 것이 없이 다 기록된 것이 잠언이고 선택에서 필수로 혹은 자율에서 강제성을 띠고 있다는 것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경계잠, 바늘잠 속에는 하나님의 지상 명령이 감춰져 있습니다. 잠언을 보면서 가르치는 자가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교회에서 아이들이나 성도들에게는 억지로 암기하기나 잠언의 말씀대로 살기를 강요하지만은 그러나 가르치는 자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잠언을 보면서 가르치는 자가 먼저 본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장으로 히브리 언어로 잠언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합니다. 히브리 말로 마샬이라고 합니다. 이는 잠언, 속담, 격언, 비유, 풍사라는 말입니다. 이 마샬이란 말은 다스리다, 통치하다, 지배하다라는 뜻에서 왔습니다. 이 말을 다시 종합해 보면은 우월하다는 뜻이죠. 다른 모든 말씀도 우월하지만은 그러나 우월한 말씀 중에서도 더 우월한 말씀으로 편집된 책이 잠언이라는 뜻입니다.
잠언에서 어떤 점들이 우월할까요? 이스라엘 역사를 살피면 잠언은 확실히 우월하다는 것을 증명해 줍니다. 유대 아이가 처음에 출생했을 때는 다른 나라 아이들과 거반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젖먹이부터 시편 잠언을 암기하여 성인이 되면 우월한 민족성을 돋보이게 됩니다. 대안학교에서도 평범한 아이가 입학하여 잠언을 열심히 배우고 익히고 암기하게 하면은 1, 2년 후에 탁월한 아이로 발전하게 된답니다. 그 결과 히브리 말로 마샬, 우월성이죠. 처음에 평범했던 사람이 잠언을 익히고 배우고 실천하게 되면 탁월한 우수한 사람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잠언서는 당시 전무후무한 최고의 지혜자가 저술한 책입니다. 잠언 3장 20절에 지혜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는다고 했는데, 만약 최고의 지혜자가 저술한 이 잠언서를 가까이 하여 부지런히 익히고 습득하게 되면 똑같이 지혜자가 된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잠언서의 우월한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언에서 우월하다는 점은 사용된 단어가 고급스럽다는 점입니다. 이 고급스럽던 단어가 마음과 생각을 풍성하게 한다는 점이 또 우월한 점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잠언서의 핵심적인 것은 성품 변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입니다. 정리합니다. 왜 잠언에 집중해야 하나 하는 그 이유를 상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한자와 히브리어의 문자적인 의미에서 찾아보았는데요. 한자에서는 두 가지 의미를 찾아보았어요. 바늘로 찔러가면서 경계한다. 얼마나 중요했으면 바늘로 찔러가면서 이것은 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되는 이런 당위성을, 필연성을, 강제성을 강조한 책이 잠언이라는 것을 찾아보았고, 잠언 속에는 하나도 빠짐없이 수록되었다. 즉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가 하나도 빠짐없이 편집된 책이 잠언이라는 뜻을 찾아보았습니다. 우리 히브리 말로 마샬, 우월성이죠. 모든 성경은 우월한 말씀이지만은 그러나 우월한 말씀 중에 특별히 편집을 해서 우월한 부분만 편집한 것이 잠언이라는 뜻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강의를 소개하겠습니다. 잠언은 안전장치가 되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잠언은 언제든지 누구나 볼 수 있도록 저술한 책은 아닌 것이죠. 우리가 밥을 먹을 때에 숟가락이란 도구가 필요하고 눈이 나쁜 사람이 책을 읽으려면 안경이란 도구가 필요하듯이 잠언을 익히고 배우려면 자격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 어떤 자격이 필요하는가 다음 시간에 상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고대하면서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